안녕하세요. 흙에서 빛으로 유튜브 TV 이새담입니다. 지금 사진에 있는 것은 도자기 만들면서 이렇게 전을 잡는 건데요. 오늘은 또 이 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흙을, 흙의 변신이라고 해서 제가 또 이제 흙을 만드는 그런 거를 한번 써본 건데 이것도 채용의, 책에 있는 사진입니다. 흙의 변신, 흙. 자연은 흙에서 태어나 흙으로 돌아간다. 아무렇게나 버려진 흙 한 줌이 태어나기까지 얼마나 많은 자연의 노고가 필요했는지 눈을 감고 명상을 해본다. 어떤 영혼이 묻어있는 태토일까? 자연의 일부인 나도 언젠가는 한 줌의 흙이 되어서 어느 도공에게 발견되어 영혼을 사는 아름다운 도자기로 태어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문갑 위에 놓여있던 청자 이중투각 화병이 갑자기 위대하게 보였다. 그리고 남편이 누누이 말하던 흙이 도자기의 기본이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다. 도자기는 도자기의 기초는 흙이며 흙을 알아야 좋은 도자기를 만들 수 있다고 하면서 젊은 시절 흙을 찾아 헤맸던 기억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다. 어려웠던 시절 남편은 경제, 경제 사정은 생각하지 않고 좋은 흙을 발견하면 무조건 들여오는 바람에 나는 돈을 만드느라 어둑어둑 할 때까지 이 집 저 집으로 다니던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때는 남편이 얼마나 야속한지 속으로 원망한 적도 있었다. 그렇게 이 흙 저 흙을 집 여기저기에 쌓아놓고 자기는 부자가 된 것 같다며 하고 밥, 밥 안 먹어도 배가 부른다고 했을 때에 가정 경제를 책임져야 하는 나의 걱정은 점점 늘어만 갔다. 작업이 성공할 때까지 날이, 날마다 밤이 새는 줄도 모르고 실험했지만 항상 무엇이 잘 안 되었다고 하며 버리기를 수없이 해댔을 때에 기다리는 일도 언제나 나의 몫이었다. 지금은 대학에서 소지와 유학을 가르치는 곳이 있어서 그래도 쉽게 공부할 수 있고 또 흙공장에서 수비되어 있는 것을 사다가 사용할 수 있어서 처 예전에 우리가 하던 일을 하지 않아도 시, 되는 시대가 되었지만 우리가 처음 도자기를 시작하였을 때는 그런 곳이 없어서 그야말로 혼자서 개척해 나가야 하는, 나가야만 하는 어려운 시설, 현실이 항상 두렵기만 했다. 한 번은 어렵시리 정말 좋은 흙을 만들었다며 수비를 했는데 건조시킬 때에 무서운 태풍이 왔다. 비바람에 비닐하우스로 만든 건조장이 벗겨지고 모래바람에 엉망진창이 되었다. 그때의 절망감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 흙이 있어야 도자기를 만드는데 또다시 수비하려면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또 언제나 똑같은 흙들이 있는 것이 아닌 것을 알기에 나는 속울음을 울면서도 겉으로는 또 만들면 된다고 위로하고는 했다. 전통 도자기는 철분이나 모래가 들어가면 꼭 꿈버딱지 같은 모습이 되기, 모습의 자기가 되기에 아예 그런 자식은 만들지도 말아야 되는 것이다. 그런 시절 덕분에 남편이 자기만의 독특한 흙을 만들어서 그 어렵다는 대작, 청자 대작과 투각 등도 잘 만든 것이라 생각하니 전생에 도공이 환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든다. 언제나 재료가 재산이라며 흙을 사들인 덕분에 이제는 평생 자기만의 흙을 만들어 쓸 수 있다고 하니 나도 정말 배가 부른 것 같다. 지금 창고에는 흙을 수비해서 켜켜로 쌓아놓고서 흙이 가지고 있던 성, 성질을 몇 년째 숙성시키고 있다. 이를 보면서 흐뭇해하는 남편이 요즘은 자랑스럽기까지 하는 것을 보면 그래서 부창부수라고 했나 보다. 그러니 어찌 흙을 사랑하지 않고 배길 수가 있을까? 누가 흙 한 덩이라도 달라고 하면 마치 자기 살덩이라도 떼어주는 것처럼 아까워하는 남편이 이해가 가기도 한다. 남편과 가족들은 만들다 잘못된 흙이라도 잘 분리하여 청자흙, 잡토, 백자흙 등 이렇게 묶어놓은 자루들을 무슨 보물단지인 양 아주 잘 관리를 해서 다시 수비를 한다. 그 흙들이 언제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아 어떤 도자기로 탄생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다. 오늘은 남편이 자식들에게 너, 너희들만의 흙을 만들어 보라고 한다. 그래야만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것이라고 하며 흙이 가지고 있는 성질에 대해 설명하자 아들은 정말 신비하고 흥미진진하다고 하며 금방이라도 해볼 것 같은 얼굴이 마치 젊은 시절의 남편을 보는 것 같아서 가슴이 또 시, 뛰기 시작한다. <laughs> 이게 이 편입니다.